한국의 5대 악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등산 고수도 울고 가는 한국 5대 악산. 등산 좀 하신다고요? 그럼 여기 다섯 곳도 다녀오셨나요? 이름의 악소리. 한국의 5대 악산. 5위 설악산 공룡능선은 전설이다. 설악산. 웅장하지만 한번 발들이면 끝이 없는 공룡능선. 무릎 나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4위 치악산 치 떨리고 악소리 난다. 이름 그대로 치가 떨리고 악소리 납니다. 사다리 병창 코스는 경사가 거의 수직이에요. 3위 월악산 영봉은 하늘 위에 있다. 월악산. 다리 걸릴 만큼 높다는 이름답게 끝없는 계단 지옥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2위 화악산. 경기도에서 가장 높은 산이죠. 군부대가 있는 정상까지 오르다 보면 온몸에 화가 치밀어 오를 겁니다. 1위 관악산. 서울의 자존심, 바위지옥 대망의 1위는 관악산. 가깝다고 우습게 봤다간 큰 코 다칩니다. 매끈한 바위 암릉 코스는 베테랑도 긴장하게 만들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악의 산은? 여러분은 어떤 산이 가장 힘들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